어.
포드가라는 회사가 전기차에 진심인 적이 있었던 회사인가?
음.
엘지엔솔한테는 대규모 수주인데 이게 없어졌다 그러니까 굉장한 타격처럼 일단 <laughs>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깨졌으니까 일단 타격은 있겠지만 저는 반드시 그렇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좀 개별 기업들에 대한 좀 이야기도 평론가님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네.
가장 먼저 LG엔솔, 최근에 이제 포드와의 계약 해지 소식 때문에 관련주들이 다 출렁였거든요.
네.
<laughs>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음. 이게 이십사 년 시월에 계약한 거예요.
네. 네.
이게 엄청난 규모의 계약인데 주가 꿈쩍도 안 했잖아요.
음.
근데 <laughs> 이게 결별했다는 소식으로 주가는 또 급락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때 좀 이상하죠. 근데 어쨌든 이 포드라는 회사에 대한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진면목을 갖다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어.
포드가라는 회사가 전기차에 그렇게 뭐 진심인 적이 있었던 회사인가?
음.
특히 포드라는 회사가 존재감이 있는 회사인가? 전기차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네.
그렇지 않잖아요.
네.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라고 미국의 픽업 트럭이 있어요.
어.
거기에 그냥 엔진 뜯어내고 배터리 달고 그 다음에 전기 모터 달아서 그냥 낸 거예요. 거기에 무슨 소프트웨어적으로 특이하다거나 에스디비로 진화를 했다거나 자체적인 전기차 플랫폼을 갖고 있던 회사가 아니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이 회사가 왜 이십사 년 시월에 이런 엄청난 계약을 했을까요?
음.
앞으로는 전기차가 시대가 돌아올 거라는 생각 때문에 남들이 하니까 따라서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준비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안 되거든요. 역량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들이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갈 때 수많은 휴대폰을 만드는 회사들이 도산했어요.
음. 네. 노키아처럼.
네, 적자 생존이거든요.
네.
우리나라 팬택 그렇잖아요.
음.
이게 안 되면 그 엘지도 <laughs> 마찬가지죠.
어.
그러니까 이 새로운 그 전기차 전환이라는 거는 기존의 어떤 자동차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적응 못하는 기업들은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음.
만약에 그렇다고 그래서 지금 그 포드 자동차 같은 경우가 이, 아, 이 전기차 전환을 멈추고 내연차를 팔겠다. 그럼 내연차 어디다 팔 건데요?
음.
물어보고 싶어요.
자기네 땅에서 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미국에서는 팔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그니까.
중국에 팔겠어요?
네.
중국은 이미 전기차 전환을 했어요. 유럽도 전기차 전환을 가속하고 있어요. 오늘 어디에 팔 건데요? 시장이 없어요.
네.
이 상태로 가게 되면은 시장이 없다는 거를 갖다가 아는데 왜 그럼 그런 결정을 내렸느냐?
어. 네.
역량 자체가 안 되고 돈이 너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플랫폼 전환을 했어야 되는데 가령 뭐 테슬라라든지 지엠이라든지 아니면 현대차 같이 어느 정도 전환을 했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전환 자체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음. 네.
이번에 계약 물량 자체는 사실 북미 물량이 아니라 유럽에서 자신들이 팔라고 했던 거예요.
포드 자동차가 유럽에서 잘 파는 자동차가 하나 있어요.
어, 뭐예요?
그게 뭐냐면 트랜짓이라고, 예, 우리나라 그 스타리아, 스타렉스 같은 상용차 있잖아요.
트랜짓. 아, 네네.
그게 유럽 시장에서는 그나마 베스트셀러였어요.
잘 팔려요? 음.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그 전기차로 전환해서 팔겠다라고 했는데 전기차 플랫폼도 없지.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될 것 같으니까 이걸 갖다가 그 승부를 그 뭐라고 할까요? 결별을 한 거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엘지엔솔한테는 굉장히 어떻게 보게 되면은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그 타격.
네. 대규모 수주였는데.
그 이러고, 예, 대규모 수주인데 이게 없어졌다 그러니까 굉장한 타격처럼 일단 <laughs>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이십칠 년부터 공급할 물량이거든요.
네. 네.
글쎄요. 이십칠 년부터 공급할 물량인데 이게 깨졌으니까 일단 타격은 있겠지만 저는 반드시 그렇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어.
만약에 이 계획을 갖다 끌고 갔다고 해보십시오. 포드가 그 당시 이십칠 년 가서 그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요? 자신들이 그 가령 뭐 매, 매, 매년 이십칠 년부터니까 얼마씩 사기로 했을 거 아닙니까?
네.
지금 같은 태도로 해가지고 전기차 전환이 늦은 상황에서 이걸 갖다가 그 배터리를 갖다가 받아가지고 어떻게 할 건데요?
음.
아마 엘지 엔솔에서도 그런 상황들을 갖다 충분히 염두에 두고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보상금을 받을 거 아니에요.
음.
포드로부터.
그쵸.
그러니까 일부 언론에서는 그게 한 이조 원 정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와.
엄청나죠.
네.
그거 그냥
그 일회성 비용으로 추가되는 거잖아요.
예.
음.
그 다음에 폴란드 공장 자체를 갖다가 이제는 여기에 이 포드와의 계약이 깨졌으니까 다른 오이엠들한테 주거나 아니면 그 라인 자체를 이에스에스 라인으로 바꾸거나 미국에서처럼 아니면은 사육팔공으로 바꾼다거나 이런 것들에 어느 정도 그 여유가 생길 수가 있겠죠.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걸 갖다가 지금 뭐 굉장히 부정적인 어떤 뉘앙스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을 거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사실은 수많은 그 완성차 업체들이 그 수많은이라고 하면 뭐하지만은 전기차 시대에 대응을 하지 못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굉장히 힘든 국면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거다.
음. 네. 사라질 수 있나요? 어.
그리고 도태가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적자 생존, 살아남은 기업들이 결국 전기차 시대를 갖다 준비하고 그 시대를 갖다가 장악하게 되는 그렇게 되는 게 자연스러울 거다.
네. 음. 네.
이렇게 봅니다. 예.
결국 이 혁신의 파도에 함께 몸을 실지 못한다면은 물 아래 깊이 좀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게 좀 냉정하지만 그게 산업 변화의 현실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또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적자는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유럽 쪽의 점유율도 조금 내려가는 부분 많은 분들께서 좀 우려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지금 피이알 같은 경우도 사실 일 배 정도밖에 되지 않고 가격이 고점이 이 종목이 거의 팔십만 원을 돌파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지금 위치가 상당히 저평가돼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들도 많은데 이거를 내년에 확실히 좀 돌파해주는 모멘텀만 있어준다면 충분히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도 되지 않는 기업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음, 음, 음. 네.
평론가님 어떻게 보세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북미에서 계속 이에스에스 수주를 받고 있잖아요.
음.
쇼티지가 강한 상황. 그러니까 내년에 삼십 기가와트 정도 되니까 그쪽에서 매출액이 상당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고요.
네. 음.
한 가지 이제 희망적인 거는 헝가리 궤도 공장, 헝가리 공장이 있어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네네.
근데 이번에 사 점 이조 원을 추가 투자를 해가지고 기존의 capa를 삼십 기가에서 육십 기가와트로 늘렸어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보수적인 경영으로 굉장히 유, 유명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수익성은 챙기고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근데 capa를, capa를 왜 늘렸을까요? 이런 보수적인 기업에서.
어, 확신이 있으니까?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이게 비엠더블유랑 굉장히 강하게 연결돼 있잖아요.
네.
비엠더블유가 그동안은 전기차 전환을 좀, 좀 천천히 하다가 이제 막 가속을 하고 있어요.
네.
그 폭스바겐도 그렇고 사실은 그 뭐라고 할까요?
네.
독일의 그 독 삼 사가 이제 전기차 전환에 사실 속도를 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는 굉장히 강력한 어떤 끈을 갖고 있는 거니까 그쪽 수요가 있을 거라고 뭐 보고 있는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헝가리 공장에서도 이렇게 그 capa를 증설한 이유는 거기서 이제 사육파이 배터리도 양산을 하겠지만은 미드니켈과 엘에프피 배터리를 갖다가 양산하는 줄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어느 정도 그 유럽의 이에스에스 시장도 굉장히 커지고 있으니까 그쪽이랑 중저가 어떤 시장을 갖다 장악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까 맨 처음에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프리미엄 이에스에스 시장의 강자예요.
네.
가격은 다른 엘에프피 배터리보다 기존의 삼원계로 이에스에스를 만들었으니까.
음.
근데 이제 이쪽에 열적 안정성이라든지 세계 그 뭐 배터리 전시회 같은 데 혁신상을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이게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프리미엄 이에스에스 시장으로 어떻게 보면 좀 수익성이 개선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 중에서는 제일 먼저 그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을 한다고 하니까 그게 이십칠 년 정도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이런 측면에서 내년에는 좀 turnaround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 내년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조금 밝은 장밋빛 전망을 가지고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우리가 이쪽 이야기할 때 또 함께 논의를 해봐야 되는 게 포스코 그룹주가 아니었다, 이제 퓨처엠.
네네. 네.
사실 포스코 그룹 자체는 리튬 광산부터 해가지고 양 음극재 생산까지 수직 계열로 사실 다 준비가 돼 있는 곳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기존의 삼원계를 엘에프피 라인으로 전환하고 전용 공장을 신설하는 등 굉장히 좀 공격적인 행보를 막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포스코 그룹에 대한 좀 기대감도 저희가 같이 가져가도 괜찮을까요?
네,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가 사실은 양극재, 음극재 시장을 다 하고 있는 거니까.
네. 그쵸.
그러니까 음극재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는 뭐 포스코 퓨처엠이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가 있죠.
음. 음.
근데 물론 이제 지금 흑연이라든지 아니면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흑연 원광을 띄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구형 흑연을 만드는 거예요.
네. 음. 어.
그 구형 흑연에 대한 나중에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할 거고, 그게 이십칠 년에 이제 완성될 예정이에요.
네. 음.
그런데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만 된다라고 하기에는 탈중국 공급망 때문에 벌써 그 테슬라라든지 이, 이쪽으로 이십칠 년부터 우리한테 공급을 해달라고 하는 요청이 들어올 정도로 이 수주가 되는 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인 거고요.
네. 어.
미국에서는 중국산 소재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더 이상 거의 못 쓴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음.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기존 삼원계 위주에서 이제 엘에프피로 전환을 갖다가 가속을 하는 거죠.
네. 음.
우리나라 회사 중에서는 엘엔에프가 제일 먼저 이제 캐파 증설을 시작을 한 거고요. 엘엔에프가 이십육 년 말 정도.
네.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이 새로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년 하반기.
음.
그 다음에 기존 공장을 엘에프피로 전환하는 거는 이십육 년 한 삼 분기 정도 되니까 역시 엘에프피 양극재에 대한 수요들이 이제 많이 늘어날 거 아니겠습니까?
어. 네. 음.
왜 그러냐면 이에스에스를 갖다가 엘에프피로 전환해서 우리나라 셀업체들이 만드니까 엘지엔솔도 마찬가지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도 뭐 서산 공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지금 그 엘에프피 이에스에스 배터리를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거기에 엘에프피 양극재 공급이 필수잖아요.
음. 네. 어. 음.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소재 업체들이 거기에 대한 어떤 준비를 갖다가 이제 해나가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다면 정말 내년에 우리가 뭐 이에스에스부터 전기차, 로봇 등 다양한 좀 섹터에 걸쳐서 이 이차 전지 관련주들의 도약이 정말 기대가 되고 있는데 오늘 좀 여러 가지 기업들과 여러 가지 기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내년에 우리가 이 기업은 꼭 주목하자. 한 종목만 좀 선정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일단 셀업체, 셀업체 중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제일 잘 대응을 하고 있어요.
엠브이피. 네. 엘지. 아, 셀은 엘지엔솔.
엘에프피부터 사육팔공, 그 다음에 뭐 그 하이니켈 배터리까지.
음.
그러니까 스펙트럼 전체를 아우르고 있는 거고요.
음.
이미 다 양산을 시작을 했고요. 유럽에서는 엘에프피 배터리를 만들어서 전기차용으로 르노한테 공급을 하고 있죠.
네. 음.
미국에서는 엘에프피 이에스에스 배터리를 만들어서 이에스에스 사업자들한테 공급을 하고 있죠.
네. 음.
또 사육팔공 같은 경우 뭐 벤츠에서 받은 그, 그, 그 누적 수주 금액만 얼마입니까? 엄청나잖아요. 이런 쪽에서 이제 강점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소재 업체들 중에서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수직 계열을 잘 이루는 기업들에 주목을 해라.
네. 음. 음.
그 수직 계열을 잘 이루는 건 포스코 그룹도 있을 거고요.
포스코. 네.
그 다음에 에코프로도 그나마 수, 수직 계열을 갖다 잘 이뤄놨잖아요.
음. 음.
이런 기업들을 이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음.
단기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이제 씨에이티엘이 유럽에서 내년 일 분기에 본격적인 가동을 하잖아요.
네.
유럽에.
네.
제일 큰 공장이에요. 백 기가와트 헝가리에.
네.
근데 거기서 하는데 그러면은 그 소재를 어디서 공급받을 거냐?
음.
중국에서 실어올 수는 없잖아. 역내 생산이 강조되니까.
네.
그러면은 헝가리에 우리나라 소재업체 뭐가 있을까?
음.
그러니까 유럽에 진출해 있는 우리나라 소재업체들 뭐가 있을까? 몇 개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양극재에서는 뭐 에코프로가 있을 거고요.
음.
또 동박 쪽에 있는 회사들도 거기 진출해 있는 회사들도 있고, 뭐 이런 기업들이 이제 단기적인 모멘텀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예, 예, 가능성이 있으니까 씨에이티엘과의 거래 가능성.
음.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셀 쪽에서는 일단 누가 뭐래도 엘지엔솔. <laughs> 그리고 소재 쪽에서는 좀 수직 계열이 잘 돼 있는 가령 포스코 그룹주라든가 이런 기업들, 그리고 이제 씨에이티엘이 헝가리에서 대규모 또 공장을 돌리는 만큼 이미 거기에 진출돼 있는 소재 기업들 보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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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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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에코프로나 뭐 동박 관련 기업들 잘 찾아보셔라 말씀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 진짜 올 한 해는 사실 에이아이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주인공이었는데 내년에는 정말 이에스에스나 전기차 이쪽에 대한 좀 주목도가 확실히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이런 변화들 저희 오늘 윤석천 평론가님과 좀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